계곡물 좋다. 잠깐, 예, 계곡 한번 구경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참 물 좋다. 예. 물도 아주 맑고요. 예. 자, 저기는 조그만, 예, 연못도 있죠. 예, 바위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이 계곡은 우리 토지 앞에 바로 있는 계곡입니다. 예. 우리 땅 위쪽에는 사람이 민가가 하나도 없고요. 예, 아주 계곡이 끝내줍니다. 예. 참 시원합니다. 어우, 좋다. 안녕하십니까. 정선뉴세종부동산입니다. 자, 지금요, 예, 조그만하게 보이죠? 예, 조그만 폭포입니다. 예. 잠깐 한번 보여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금 계곡이고, 이거 지금 폭포인데, 예, 이거는 우리 토지 앞에 있는, 예, 바로 계곡입니다. 물이 굉장히 맑죠? 예. 이렇게 잠깐, 예, 시원합니다. 예. 자, 잠깐 계곡 조금 더 보여드리면, 예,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여기는 조그만 연못도 있고, 바위들도 참 예쁘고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예, 제가 임야하고 대지 한 필지, 임야 두 필지, 전 한 필지, 예, 소개시켜 드리러 왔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이 계곡은, 예, 정선군 남면 광덕리, 예, 수와우 마을에 있는 아주 깊은 계곡입니다. 아주 첩첩산중이고요. 자, 우리 땅은 요 앞에 여기 보이는, 예, 요 이 땅입니다. 땅이 굉장히 넓습니다. 합해서 26,500평이고요. 대지가 160평이고, 예, 임야가 약 한 25,000평 조금 넘고, 예, 전이 한 1,100평 정도 됩니다. 자, 우리 앞쪽에 보이는 건 일부 이쪽이고요. 임야고, 저 뒤쪽에도, 예, 임야하고 밭이 있습니다. 대지 부분이 요겁니다. 예, 여기 대지 부분이고, 약 160평인데, 예, 대지가 있는 땅은, 예, 남향이고 햇살 잘 들어옵니다. 바로 앞에는, 예, 물놀이 할 수도 있고, 예, 물놀이 할 수 있는, 예, 계곡이 접해져 있습니다. 자, 우리 임야의 특징은 경사는 좀 제법 있습니다. 예, 근데 향은 남향이고 임산물 재배하실 분들, 집 한 채 짓고, 예, 기산촌 하실 분한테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예, 먼저 여기 조금 보여드리고, 요 뒤쪽에, 예, 뒤쪽에 그 임야하고 밭이 있거든요. 그 보여드리고, 순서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계곡 참 좋네. 예, 참 저도 이 계곡을 많이 보지만은 이게 완전 원시 계곡이죠. 예, 이게 진짜 첩첩산중에 있는, 예, 계곡입니다. 예, 오염원도 없고, 우리 땅 위쪽에는 민가가 딱 한 채 있습니다. 조그만 암자가 하나 있는데, 예, 요 뒤쪽에 조그만 암자가 있거든요. 나머지는, 예, 민가가 없습니다. 아주 깊은 산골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예, 드론 영상 보고 저 앞에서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물건 설명을 이어가 보면요. 자, 여기가 강원도 정선군 남면 강덕리입니다. 강덕리 아주 깊은 산골이고요. 마을을 한참 지나 가지고 왔습니다. 마을 맨 끝자락에 있는 임야하고 대지하고 전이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앞쪽에 아까 보여드렸던 계곡물이 쭉 흘러가고요. 지금 가뭄천인데도 물이 쭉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굉장히 물량이 많고요. 제가 이 계곡을 잘 아는데 사시사철 물이 마르지 않고 흐릅니다. 참 아까 보여드렸던 폭포가 요 위쪽에 있고요. 우리 땅은 자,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참 제가 말씀드리지만 항상 <laughs> 임야 촬영할 때는 참 어렵습니다. 드론 위성으로, 드론 영상으로 많이 참고하시고요. 저 위까지인데 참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이 부분이, 네, 요 부분이 옛날에 집터가 있었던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160평인데 요 부분은 계획관리지역으로 집을 한 채 지을 수 있고요. 햇살도 잘 들어오고 남향입니다. 뭐 앞쪽에는 이렇게 계곡이 흐르고 있고요. 자, 뒤쪽에 임야가 이제 우리 땅인데 참 이쪽은 좀 경사가 있고 저 뒤쪽으로 넘어가면 조금 완만합니다. 자, 대지 부분은 조금만 포크레인 작업하면 조금만 하면 뭐 집을 충분히 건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전봇대도 들어와 있으니까 전기 인입하는 데 없습니다. 물은 이 계곡물 그대로 받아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일부 평탄합니다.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렇게. 잠깐만 뭐 옛날에 여기 집터 흔적이, 예, 다 남아있죠. 예, 요렇게 보면, 예, 돌로 이래 가지고, 예, 쌓아놨죠. 예, 이런 게 옛날에 다 집터입니다. 예. 자, 요렇게 돌로 쌓아놨는데 요 위에가 옛날에 집터 있고 요 부분이 지목이, 예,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요 부분은 계획관리지역이니까 충분히 건축 가능하고요. 요 안쪽이 맨 끝입니다. 예, 마을 끝, 맨 끝인데 요 돌아가면, 예, 조그만 암자 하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예. 자, 우리 임야 상태는, 예, 요쪽으로는 좀 다소 경사도가 있는데, 예, 저 밑에까지 한번 쭉 내려가고 또 뒤쪽에 한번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 자, 여기 뭐, 예, 여름에 완전 자연 풀장이죠. 예, 물도 아주 맑고요. 예, 바위들도, 이런 바위들도 참 앉아가 여름에 앉아서 딱 쉼터하기 딱 좋습니다. 예. 자, 이렇게 쭉 계곡이 흘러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임야 요쪽 편 앞쪽에는 조금 완만합니다. 예, 보시는 영상처럼, 예, 완만하게 돼 있고요. 예. 자, 아주, 예, 완만하죠. 제가 볼 때는 주인께서 구입하신 지 한 8년 정도 되는데, 예, 한 7년 넘었나? 이게 뭐 장뇌삼 씨하고 뭐 더덕 씨하고 뭐 잔대하고 많이 뿌려놨다는데 <laughs> 제가 뭐 찾지는 못하겠습니다. 예. 자, 계속, 예, 이어지죠. 예, 계곡이. 자, 앞에 보이는 여기는 전부 다 하천부지 빼면 전부 다 우리 토지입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요 앞쪽에 요런 데는 조금, 예, 활용 가치가 조금 있고요. 뭐 전체적으로 임야 요쪽 편에는 좀, 예, 좀 경사가 있습니다. 예. 저 밑에, 예, 하여튼 굉장히 넓습니다. 예, 요 도로까지 있고 그렇습니다. 자, 임야 경계는, 예, 드론 영상으로 좀 제가 표기를 해 놓을 테니까 그렇게, 예, 참고를 하시고요. 자, 앞쪽에 임야는 요 정도까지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려면 뭐 한이 없고요. 네. 우리 땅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예. 이 앞에 있는 부분이, 예, 옛날에 농사를 지었던 전이죠. 예, 참 지금은 농사를 안 지어 가지고, 예, 임야로 변했는데, 예, 지목이 전인 부분이고요. 예, 도로를 기준으로 하면, 예, 좌측편에 있는 맨 위쪽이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게 전부 다 우리 땅이고요. 오후 조금 올라가면 조그마한 기도처가 하나 있습니다. 예, 자, 지목이 전인 부분이, 예, 요쪽입니다. 말이 전이지 제가 볼 때는, 예, 요쪽 부분은 경사가 아주 완만합니다. 자, 자, 전인 부분은 올라오는 길은 예, 이런 길인데 올라오다가 중간에 끊기고 그랬습니다. 자, 요 건너편이 예, 우리 땅입니다. 예. 요쪽 부분은 좀 완만하고 뭐 약초 심고 하면 예, 이 부분이 예, 약초 심고 하기에는 딱 좋은 경사도입니다. 예. 자, 이 전체적으로 예, 우리 땅 요렇게 네, 요 뒤쪽까지 저 꼭대기까지가 우리 땅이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보니까 참, 예, 참 시원하게 시야가 뻥 뚫렸네요. 예, 여기는 지목은 전인데 계획관리지역인데 여기는 건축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여기 나중에 이제 포장이 예, 차츰차츰 포장을 하고 있는데 녹록길을 예, 포장을 하면 이쪽도 나중에 건축이 가능할 것 같고요. 지금은 예, 임야로 변했죠. 예, 농사를 안 짓다 보니까 그렇지만 옛날에 농사 지었던 밭 흔적이 다 남아 있습니다. 예, 이쪽 부분은 예, 임야도 토질도 예, 괜찮고 경사도도 완만하니까 임산물 재배하신다면 이쪽 부분을 많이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인장께서 요 안에 뭐 잔대하고 많이 심어 놨다는데 예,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기 소나무도 전부 다 우리 땅이고요. 요 꼭대기까지 예, 여기라 보시면 됩니다. 자, 예, 예, 우리 땅, 예, 전하고 임야 부분, 예, 붙어 있는 임야 부분, 예, 한번 예, 영상을 한번 담아 봤습니다. 자, 오늘의 물건 정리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예, 이 계곡에 붙어 있는 대지와 전 임야입니다. 예. 자, 위치는 예, 강원도 정선군 남면 광덕리고요. 광덕리 마을 맨 안쪽에 있는 첫째 산골에 있는 예, 임야와 대지입니다. 예, 예. 평수는 26,500평이고요. 예. 대지가 160평 정도 되고, 예, 그 다음에 임야가 약 25,500평 정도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전이 한 1,100평 정도 되고요. 지금 보이는 영상은 우리 토지 앞에 있는 예, 맑은 계곡이죠. 예, 아주 계곡이 좋습니다. 자, 여기 지금 제가 가리키는 이 부분이 예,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는데 여기 160평이고 향이 남향이고 평지입니다. 예, 여기는 예, 바로 집을 지을 수 있고요. 건축이 가능하고 뒤쪽에 보이는 게 이제 임야인데 이쪽 편은 좀 경사가 좀 있습니다. 예, 전봇대는 바로 앞에 있으니까 전기 인입은 바로 되고요. 포장도로 붙어 있고 마을 맨 끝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앞에 참 계곡 좋죠. 예, 아까도 계곡을 계속 보여드렸는데 자, 우리 토지는 용도는 제가 볼 때는 집 한 채 짓고 기산 활동하실 분, 예. 지금 뭐 주인장께서 뭐 안에 뭐 많이 뭐, 장뇌삼 같은 거, 잔대, 뭐 더덕하고 많이 뿌려놨다는데 제가 뭐 흔적은 발견 못 하겠고요. 그 다음에 요 우리 땅 지나가지고는 민가가, 예, 요 돌아가면 암자 하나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는 민가가 없습니다. 마을 맨 끝이고요. 그렇습니다. 자, 요즘 임야 많이 찾으시죠? 그것도 예, 계곡에 붙어 있는 남양의 임야를 많이 찾으시는데, 임야는 보시면 예, 풍요 속의 빈곤이라고요. 예, 잔뜩 나와 있지만은 예, 집 지을 수 있는 임야는 거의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예, 요거는 예, 요 부분에 예, 건축도 가능하고 하니까 햇빛도 잘 들어오고, 그 다음에 뭐 전기 인입도 수월하고, 그 다음에 물은 이 계곡물 끌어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땅값이 조금 나갑니다. 예, 평수가 예, 26,500평이라서 조금 나갑니다. 예, 평당 한 6,500원 꼴인데 전체 다 합해서 6,500원 꼴이면 1억 7,500만 원입니다. 예, 매매 금액은 예, 26,500평에 예, 1억 7,500만 원입니다. 예, 조금 나가죠. 예, 그러나 집 한 채 짓고 임업 활동하기는 아주 좋은 임야입니다. 예. 예, 지금까지 예, 정선뉴세종부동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